오늘은 고등수학상 여러가지 방정식에서 3, 4차 방정식에 대해서 배울 거고요. 3차 방정식의 해의 형태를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3차 방정식의 해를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해서 볼 겁니다. 3차 방정식의 근 또는 해를 구할 때는 가장 먼저 알아셔야 될 것은 3차 방정식의 해나 근은 반드시 3개가 존재합니다. 이때는 실근, 허근 전부 다 포함입니다. 그래서 실근이든 허근이든 3차 방정식은 반드시 근을 3개를 갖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제일 중요한 것은 뭐가 있냐면 3차 방정식은 실근을 반드시 한 개를 반드시 갖고 있습니다. 3개 중에 하나는 반드시 실근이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공부해 볼 것은 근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고 있는 경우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예를 들면 아래와 같은 3차 방정식이 존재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우리는 근을 구하기 위해 가장 쉬운 방법은 조립제법입니다. 그래서 조립제법을 해볼 건데 여기서 보면 최고차항의 계수는 1, 그리고 상수항의 계수는 마이너스 6, 결국에 6의 약수에 뿔마 1, 뿔마 2, 뿔마 3, 뿔마 6 보통 이렇게 하면 전부 다 나올 겁니다. 0으로 만들어주는 숫자들이요. 그럼 1을 넣으면 1 마이너스 6 더하기 11 빼기 6은 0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얘는 반드시 1이라는 실근을 갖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조립제법을 해보면 이렇게 식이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x-1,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6은 0이라는 3차 방정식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인수분해까지 다 하면 중요한 것은 이 식의 형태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3차 방정식에선 이 식의 형태가 계속 나올 겁니다. 그러면 마무리까지 한다면 x-1 2차식까지 인수분해를 시킨다면 이렇게 완성이 되겠죠. 그래서 즉 얘는 근을 x는 1 또는 2 또는 3을 근으로 갖고 있다 라고 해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고 있는 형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두 실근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두 실근 같은 경우엔 하나가 중근인 경우이죠.
그래서 뭔 소리냐고 하면 2x 세제곱 마이너스 10x제곱 더하기 16x 마이너스 8은 0이라는 3차 방정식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2인데 약분이 되는 것처럼 보이니까 약분을 2로 전부 다 나눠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그런 다음에 또 조립제법을 해볼 겁니다. 조립제법에선 제일 만만한 게 플러스 마이너스 1이니까 1 마이너스 5 플러스 8 마이너스 4는 0이란 걸 확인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조립제법 1 마이너스 5 8 마이너스 4 1 곱해주고 더해주고 곱해주고 더해주고 그렇게 되면 얘도 마찬가지로 하나의 실근과 2차식의 형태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얘는 x-1, x-2의 제곱은 0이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1 또는 2가 나오는데 2는 중근이라고 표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중근은 결국에 두 개의 실근인데 서로 같은 두 실근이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세 실근은 세 실근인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세 번째는 하나의 실근과 두 허근이 나올 때입니다. 그래서 x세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7은 0인 형태가 보고 얘도 조립제법이 가능하고 있죠. 1 더하기 6 마이너스 7은 0. x에다 1을 대입하니까 나오고 있죠. 그러면 3차, 2차, 1차 상수항 1 이렇게 되고 여전히 하나의 1차식과 2차식이 이루어진다는 형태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얘 때문에 실근은 1이 나오는데 얘 때문에 인수분해가 안 돼서 근의 공식을 쓰고 보니 2분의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를 하게 되면 이 될 테고, 결론적으로 말하면 x는 1과 또는 x는 2분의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27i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죠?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삼중근의 형태가 나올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3차 방정식이 있는데 얘는 바로 인수분해가 가능한 경우죠. 그러면 3차식인데 결국에 x는 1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얘는 삼중근이라고 부르고 모든 근이 전부 다 1로 되어 있는 거죠.
얘를 다시 한번 다르게 식을 세워보면 x-1에 x-1의 제곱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왜 이 말을 굳이 하냐면 3차식은 보통 어떤 형태를 띄우고 있냐면요. a에 x-알파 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의 형태로 띄게 되어 있는데, 얘 때문에 하나의 실근과 또 얘 때문에 두 개의 실근이 될지 또는 중근이 될지 또는 두 개의 허근이 될지가 결정이 됩니다. 또는 여기서 중근이 하나의 근과 같다면 삼중근까지 나오는 형태가 될 수가 있죠. 그래서 3차식의 근의 형태는 이 2차식 때문에 갈리게 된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럼 정리하자면 오늘 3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을 배웠고요. 보통 조립제법으로 문제를 풀게 됩니다. 조립제법을 활용하게 되고 근의 형태는 결국에 하나의 실근과 2차식으로 발생된 2차식에서의 근의 구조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래서 이것까지 꼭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3차 방정식 꼭 복습하고 넘어오셔야 다음 시간에 4차 방정식에 좀 수월할 수가 있습니다. 복습하고 넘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